안녕하세요. 시헌공작소입니다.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거, 어, 촬영을 하는 것 같은데, 이번 시간에는 종이비행기 한번 접어볼 겁니다. <clears throat> 어, 그 전에 준비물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이건데, 음, 저는, 어, 그 종합장 있죠. 종합장이 두꺼우니까 그걸 여러 개 오려서 붙였는데, 이게 종이비행기 접을 때, 이렇게 뭐 접어줄 때, 예를 들어 이렇게 접어줄 때 아주 유용합니다. 저는 이면지를 준비했고요. 에이포 용지 사이즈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접어볼 비행기는 바로 이, 이것도 이면지로 접었는데, 음, 기본 배꼽 비행기입니다. 배꼽 비행기는 왜 이게 배꼽 비행기라 불리게 되냐면, 이, 이게 배꼽 같아서 배꼽 비행기라고 불리게 됐어요. 이 배꼽기는 비행기는 실험을 할 때 굉장히 좋은 성능을 가진 비행기입니다. 이제 설명 그만하고 접어볼까요? 아, 그리고 제가 요즘에 종이 비행기에 푹 빠져가서 어, 종이 비행기를 여러 개 접고 있는데요. 어, 나중에 수잔, 스카이킹 뭐 그런 비행기로 접어보도록 할게요. 아무튼 이건 그 이면지라 길게 반접기 해줍니다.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영상 찍네. 이럴 때 이걸 사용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반접기 하고 펴주세요. 선이 하나 생겼을 거예요. 그러면 이 선을 따라 접어주는데 이 밀리미터 가량 끼워놓고 이 밀리미터 가량 끼워놓고 접어줄 겁니다. 기본 배꼽 비행기는 어, 제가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렇게 접으셨으면, 자, 이렇게 접으셨으면, 자, 이제 여기가 삼 센티미터 가량이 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, 이럴 때 뭐가 필요한가요? 어, 자가 필요합니다. 자, 너무 낡았네. 자를 대고 삼 센티미터를 표시합니다. 여기죠? 그러면 이걸 해서 삼 센티미터가 이쪽으로 가게.
이게, 음, 이걸 얼만큼 접느냐에 따라 세모를 성능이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좋아질 수도 있는데, 이게 지금 중간으로 접는 겁니다. 중간. 자, 카드를 이용해 접어주고, 아직 손 힘이 약한 친구들이 있을 테니까 카드로 꾹꾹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이, 이 변이 변에 만나도록, 선에 만나도록 이 밀리미터, 또 이 밀리미터 가량 띄워주고 접어줍니다. 띄워주고 접어주고 반대쪽도 대칭이 되도록 접어줄게요. 그 다음에 이 배꼽을 이렇게 접어주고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꾹 눌러줍니다. 앞으로 어, 종이접기 할 때마다 준비물이 이 카드인 거 하나 만들어주세요. 진짜 좋다니까요. 이쪽으로 접기. 이렇게 되면은 이 밀리미터 덕분에 우리가 편하게 접을 수 있는 사실 이 정도 되죠. 이렇게. 그리고 이 선이 이 선에 만나도록 어떻게 하냐, 이렇게 완전히 닿도록 해줘야 됩니다. 완전히 이게 닿도록, 완전히 닿도록. 음... 기본 배꼽 비행기가 아주 성능 잘 보입니다. 반대쪽도 대칭이 되도록, 한쪽이 잘 되면 뭐 다른 쪽은 상관없기 때문에 대칭으로 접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 부분이 굉장히 두꺼울 거예요.
그 다음에 눌러서 어, 이렇게 날리면 되는 건가요? 근데 이게 아닙니다. 이게 Y자 상반각으로 해주셔야 이렇게 Y자 상반각. 좋은 방법은 그 수잔이랑 비행기가 이거랑 비슷해서 여기 테이프 하나를 붙여주고 뒤에도 이 수직 꼬리 날개에도 붙여줄게요. 자, 그러면 Y자형의 상반각 기본 배꼽 비행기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 배꼽 비행기는 활공형 비행기라고 볼 수도 있어서 이렇게 피칭이라는 형상이 발생되게 되는데요. 이 피칭이라는 형상이 무엇이냐면 이렇게 만약에 가는데 이렇게 추월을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다시 위로 날아가는 게 피칭이라는 현상이에요. 그래서 이 배꼽 비행기 같은 멀리 날리기나 오래 날리기 주종목입니다. Y자 상반각. 그래서 이거를 다른 비행기로 할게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거는 오래돼서 실험용 두 개를 만들어 두세요. 두 개. 하나는 실험용으로 쓰고 이 하나가 봐요. 이 만약에 그 방향을 틀리려고 만약에 이런 부분을 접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돌면서 추락하게 됩니다. 왜 그럴까요? 왜냐면 이 이게 이 부분이 그 반응점이라고 어, 그 이게 먼 곳을 접으면 돌면서 추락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셔야 이렇게 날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제가 하나 보여드릴 텐데 이 엘리베이터라고 불리는 부분을 아래로 접어줍니다. 아래. 아, 접어주지 마시고 살짝 이 정도로 꺾으면 신기한 형상이 발동될 거예요. 날려볼게요. 실제로 날려보겠습니다.
이렇게 접은 것처럼 그것처럼 아래, 아래로 이렇게 회전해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해서 자기한테 돌아오게 됩니다. 그래서 꼭 한번 접어 보셔야 되고요. 이 배꼽 비행기 완전 처음 시작의 비행기, 이 배꼽 비행기는 누구나 날, 날려도 잘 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비행기 해보았는데요. 궁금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. 어, 뭐냐면 그 비행기랑 종이 비행기에 누가 더 빨리 만들어졌을까? 그걸 설명해 드릴 텐데 그거는 바로 비행기입니다. 왜냐? 다들 종이 비행기는 몇천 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알고 있는데 그거는 그냥 대충 접었을 테고 종이 비행기 과학이 들어가면서 여러 가지 종이 비행기가 발명됐을 시기는 비행기가 만들어지고 난 후에 그게 생깁니다. 종이 비행기의 과학적 원리. 그래서 이 피칭이라는 현상도 종이 비행기, 비행기가 만들어지기 전에 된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답은 종이 비행기가 더 늦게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엘이아이 하고 계신 분은 그 한, 그 코딩 과학 탐구 들어가서 접는 영상을 보실 수 있게 될 거예요. 아마도 없는 친구들은 불편하겠죠? 아무튼 거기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안녕.